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을 다 가지고 싶은 남자 박상현입니다.
아, 빨리 너잖아.
헤이! 카메라 들어갔잖아.
해라 빨리.
아니요, 지난 마지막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목요일입니다.
네.
단백질 섭취하셔야죠. 제가 도와드릴게요. 상민입니다.
비타민도 아니라?
네, 안녕하세요.
네.
헝무도의 균형감을 담당하고 있는 정인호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헝무도의 빨간 형 유대현입니다.
빨간형?
알게.
<laughs>
예, 안녕하세요. 빨간 형 옆에 있는 임성춘입니다. 단백질 섭취 굉장히 중요합니다.
뭔 소리 하는 거야?
무슨 소리예요 지금 목요일에 하나 하는데.
단백질을 내가 섭취를 시켜드린다고요.
잠을 주무시고 좀 오세요.
아니, 무슨 말 하는 거야?
아니, 안 그래도 제가
아니, 예.
진짜 야.
뭐?
아니, 저 이게 일부러 온 게 아니라
대박이야.
네.
안 그래도 하필 오늘 전화가 왔었어요.
일부러 그랬는데.
저 아는 그 형한테 좋은 뭐 건강식품이랑 뭐 단백질, 뭐 오메가 이런 거를 구입할
누구한테요? 예.
보충제?
생각 있지
네.
예.
않냐.
아.
그래서
4단계야.
아, 또 당하려고요,
4단계야, 그거 뻔해.
아니.
형한테 전화 오면 4단계야.
맨날 사기만 당해.
네, 그래서 왜 몸도 안 좋고 그럼 저도 하나 시키겠다.
예. 예. 와, 요즘 진짜 잘 나가.
구입하려고 그러거든요.
왜 잘 나가는지 알아요?
왜?
네.
요즘에 제가 콩두스타즈 리그 진행하는데 여자한테 엄청난 인기 받고 차보경 씨 아시죠?
네.
아, 임성춘 검색했더니 연관 검색어에 차보경이 떠요.
아, 진짜요? 일로 와, 일로 와. 뭐 했어 또?
그리고 또 하나 뭔지 알아요?
뭐 했어, 일로 와.
임성춘 결혼도 떠요.
아, 진짜요?
여러분 네이버 접속해보세요. 난 깜짝 놀랐네.
근데 그분은 내가 알고 있기로는 남자친구가 있어요.
있어요?
네.
근데 임성춘 씨가
아, 그래요?
네.
결혼, 임성춘 결혼, 차보경이 떠서.
없대. 여자친구, 남친구 없대.
남자친구 헤어졌어?
와, 진짜 대박이에요, 요즘요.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그 보니까 그 차보경 씨가 실시간 검색어 올랐더라고.
예, 그 임성춘 때 그때 묶어서 갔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성춘이 형이 그런 여자 잘 노리거든요.
예. 정말
아.
그러니까 그 당대에 떠오르는 그런 여자 아나운서, MC 이런 분들을 약간 이제 하이에나의 눈빛으로 약간 갈고 이렇게.
대놓고. 예. 다 건들죠. 예.
똥파리냐 뭐냐 그러면.
그런 느낌. 자파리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예.
초파리? 똥까지는 아니고.
옛날에 그 똥파리 있었잖아요.
예. 그 작은 똥파리가 좀 있었는데, 해파리가
핵파리, 핵파리.
핵파리
핵파리.
있었는데, 예, 우리 임성춘 씨 같은 경우에는 저는, 아, 연관 검색어에,
<laughs> 있었잖아요.
아, 이제 그만할 때도 됐는데.
우리, 예, 보면은 다 이렇게 한 명씩 한 명씩 저는 박상현 치면은 뭐 정인호, 유대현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임성춘을 치니까 차보경이 나오고 옆에 임성춘 결혼이 나와요.
아하.
와, 이런 거에서.
아니, 지금 나이가 37이면
예.
야.
테스토스테론이 이제 안 나올 때가 됐거든요? 네. <laughs> 그럼 이제 그만해야 되는데.
그렇죠. 남성 호르몬. 예.
아, 대단하시네요.
야, 대단해요.
내가 한 거 없어. 아무것도 한 거 없어 나는.
역시 영양제를 먹고 보충제를 먹고.
정정하십니다. 네네네.
근데 그게 오메가3가 또 거기에 괜찮거든요.
와.
어디요?
어디요?
남자의 어떤 혈액순환에.
아, 혈액순환 개선제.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사건 이후로 이제 오메가3 구입에 대해서 알아보는 거 보니까
오메가3는 이 두뇌에 좋지 않아요?
아, 혈액순환도 좋아요.
예, 그래요.
네, 왜요?
예.
하여튼 뭐 그래서 요즘 up된 이유가 있습니다.
괜찮아.
영양제를 먹는 이유가 있어요.
괜찮아.
아까 제가 엘리베이터 탔을 때 딱 보고 그랬잖아요.
예.
얼굴 젊어졌다고.
완전 젊어졌지, 보세요. 어?
여드름 들어왔어.
턱에 여드름 짝사랑!
<laughs>
아직 남성 호르몬이
어?
나와, 나와.
나오네. 있네, 있네, 있어.
아, 단백질이 여기 들어있어요.
단백질 얘기는 저만 하는 줄 알았어요.
예.
단백질을 여기서 받을지 몰랐지.
그러니까 자기가 단백질이래.
그러니까. 야, 회춘했어, 회춘.
왜? 비타민도 아니고?
회춘, 회춘.
야,
와, 대박이야.
임회춘.
아, 내가 잘못했어요, 그래.
예, 그래서 여러분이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면은 임성춘 해설이 헝그리앱에서 사랑을 만들 수 있어요.
임백질.
네.
예?
여러분이 그 검색어 좀 계속 쳐주시면 영원히 임성춘 옆자리엔 차봉영이 이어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 좋다.
좋네요.
만들어주시기 부탁드리고, 오늘 사랑에 눈뜬 남자, 단백질이 넘친 남자 임성춘 씨 구호 한번 외쳐주면서
자, 갑시다!
네, 가자!
우리 한번 가도록 하죠.
아, 네 나이에 내가 해?
프로테인 림!
예, 그래요.
예.
아, 이 형은 손이 너무 촉촉해.
헝그리한 남자들! 아, 조이 집중해!
뭐요, 뭘?
뭐라고 지금.
아니, 손이 여기 봐봐.
뭐라고? 욕한 거 아니죠?
예.
이 형 뭐야?
뭐, 아니, 손이.
사우나야?
아니, 뭐
아니, 이 형
아니, 잠깐만. 아니,
했어?
손바닥이 형.
손이 이렇게 땀이 많이 나.
이래.
이 긴장했네.
아니, 정말.
아니, 차보경 아나운서 얘기하니까 손에 땀이 나는 거지.
아, 내가 알았다고!
아우, 나 진짜 이 손 안 만질래.
아, 심하네, 심해.
아, 이거부터 빨리 할 거 하고 하자고!
하자, 아우, 더러워.
자, 집중하라고!
아, 손이 물수건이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가요, 가요, 가요.
하나, 둘, 셋. 자, 헝그리한 남자들의 무한도발!
헝무도
홍무도까지 해줘.
헝무도!
아, 좋아요.
리타!
예, 아,
아,
이거 물수건이야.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뭐 그렇게 땀이 많고 요즘에 그러는지 그 여성, 아니, 그러니까.
물이 떨어져.
내가 지금 여자한테 너무
진짜. 나 깜짝 놀랐어.
내가 맨날
질척거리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랬다니까.
아니, 그
제가
아,
약간 어떤 느낌, 갯벌 같은 느낌이에요.
머드 같아, 머드.
갯벌.
갯벌이고 거기에 뭐 보면은 그런 뭔가 한번 빠지면 약간 그런 느낌.
개뿔은 뭐야? 나한테 빠져있는 거야? <laughs> 뭐가 빠져?
아, 한 번 빠지면
아, 한 번 발을
예.
그 늪에.
담그면 절대 나올 수가 없다라는 건.
늪에서 못 나와요.
오!
아니, 그러면서 거기서 차보경 씨가 인터뷰까지 했더라고요.
뭐라고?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좀 당황스러웠지만 그래도 점점점점점.
받아들이기로 했다.
그 내용에서 뭔가 좀
아, 진짜.
아.
뭔가 좀 잘 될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다고.
야, 그러면 개미지옥에 걸렸네요.
예, 이제 끝났죠.
예, 발버둥 치면 칠수록 더
파리지옥, 파리지옥,
이게
빠져든다는.
파리지옥.
양자의 얘기를 들어봐야지. 나는 왜 인터뷰를 안 시켜주냐고.
또 하세요.
아, 그 인터뷰 지금 할게요, 여기서.
지금
네.
뭐 얘기해봐요.
해, 그럼 영상 편지 써요.
차보경 아나운서에게 보내는 영상 편지.
예, 보내봐요, 한번.
영상 편지 갑시다.
사랑의 편지.
생방송에 얘기하는 것만큼 좋은 게
네.
아니, 왜 사랑하면 사랑한다 왜 말을 못해?
어딨어.
아, 그러니까 처음엔 부담스러웠지만 감사합니다.
어때? 왜?
<laughs> 예, 계속 예, 따라와 주세요.
그리고 그 외모가 되게 마음에 든다면서 그때 당시에 입었던 옷이, 예, 옷이 뭔가 성난 사자 같은 느낌 나는 옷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그랬어요, 내가? 내가?
시스루 좋아해요.
아, 그런 거 좋아하지. 약간
예.
시스루 기가 막혀요.
그 머리 한 3일 안 감아서 되게 떠있는 머리 스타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렇죠. 예.
성춘이 형이.
약간 그 사자 머리 있잖아요.
예, 우리가 알잖아요. 이 형 스타일을.
그 전문 용어로 홋카이도.
예, 홋카이도.
예, 그런 머리 스타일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니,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 오뎅집 이름인데?
예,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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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렇게 좋아하라면 뭐 좋아야지. 아무튼.
얘기해봐요. 그럼 얘기해봐요.
아, 우리한테 얘기하지 말고 차보경 아나운서한테
뭐
아, 그러니까 저도
얘기하라고요.
어때?
사자를 좋아해요.
네.
뭘 좋아한다? 사자를 좋아하는데.
그래서 우리 뭐 결론을 내라고 빨리.
단백질도 좋아하고요.
알았다고요!
뭘 알아?
아, 좋은 아니 나
화를 내요.
알았다고!
좋은 만남을 갖던지 뭐 네 결론을 내라고요.
예.
아, 여자친구 있어도?
아, 이건 네가 알아서 해야죠.
아니, 뭐 두 명 만나고 세 명 만나고 뭐 어차피
왜 나한테 물어봐요.
예.
임성춘 세상이니까.
네.
저는 뭐,
예, 뭐, 제가 사실 한 세네 명 정도는 뭐 쉽게 만나고 있는데,
어?
<laughs> 그중 하나?
뭐 한 명 더 늘어난다고 뭐 힘들 거 있겠습니까? 예, 뭐 많으면 전 10명까지도
그렇죠.
예.
가능한
좋아요, 좋아요.
아,
마음 넓은
그래요?
네.
남자, 만인의
정말 더럽다.
예.
네.
남자입니다.
예.
야.
감사합니다.
이게 가능해요?
아, 가능하죠?
임성춘은 가능해요.
가능하더라고.
가능해!
가능해.
임성춘은 가능해요.
왜 저희 그런 얘기를 했죠. 너 왜 일주일이 요일이 7개인 줄 아냐? 한 명씩 만나도 7명을 만날 수 있기 때문이다. 이게 명언을 남겼어요, 저 형이.
그래요. 정말 대단하신 분이거든요, 이분이.
단백질이 넘치니까 가능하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워낙
넌 너무
네, 예,
네.
원초적이야.
아니.
아이, 너무
너무
야, 너 너무
같다.
일차적이야.
가.
아이.
넌 너무
말이 너무
야, 진짜야.
싼티잖아.
야, 너 왜?
야, 성춘이 형한테 싼 얘기 들었으면 끝난 거야.
야, 너 왜 그렇게
어?
야,
됐어?
내가 같이 살려주는 거 아니야, 형은.
예.
넌 너무 의욕이 좀
너는
너무
가했는데?
그리고
예.
가했어.
열정이 내가 지금 너무
아,
예.
너무 1차원적이야.
지난주에 강현종 때문에
그쵸. 그 얘기 하려고 했어, 내가.
예.
얘가 좀 많이 밀렸잖아요.
예.
그래서 뭔가 좀 의욕이 가해야지. 뭔가 보여줘야겠다라는 게.
그리고 강현종 씨가 조언을 하고 떠났잖아요. 형들한테 개기지 말아라. 개기지 마세요, 성춘이 형한테.
그러니까.
안.
개기지 말고 물을 타란 말이야.
아, 내가 무슨 개그, 개그가,
보면요. 아니, 그러니까 저희 이 헝무도를 사랑해주신 여러분의 또 사랑을 받아야 되는데 최근에 뭐 강민에 대한 글이 좀 많이 올라오고
예.
강민 뭐냐?
있어요.
강민 왜 갑자기 느닷없이 강민이냐?
뭐냐?
강민은 뭐? 이런 게 많아요, 요즘에.
막 그런 게 나 왜 강민이냐?
네.
가요, 그러면?
왜 하필 아니요.
가요.
<laughs> 가요? 아니,
아니, 그런 자세 뭐 너무 겸허하게 가라니까, 겸허하게.
아니 어차피 강민인데 겸허하게 고개를 숙이고 약간 그런 느낌은 솔직히 좀 지금 삶 자체가 진짜 거지 같잖아요.
그치.
그런 얘기를 어필을 해요. 난 지금 거지다.
절박한 걸 얘기하란 말이에요.
절박한 거 얘기를 하라고요. 다 낭떠러지다.
나 거지 아니라고!
아니, 지금.
아, 땅 많다고.
이
맞아요.
난 거지가
사람은
평창에 땅이 있을 수가
아니라고.
너무 연예인병 걸렸다는 얘기가 많아요, 지금.
있어요. 그러니까요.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그런 게 아니라.
아, 무슨 저
아니에요.
예.
엑소냐라는 얘기까지 나와요.
저는요, 정말 이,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크고, 그러니까 거기서 열정이 나오는 거예요.
예.
네, 열정이 거기서 나오고, 내가
열정이요?
열정이야?
아.
좋아하는 사람, 10년 넘게 봐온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랑 같이 있으면 재밌겠구나, 행복하겠구나.
예. 아, 그러면요.
네.
헝그리앱도 좋아하시잖아요, 지금. 여기 지금 일을 하고 있고, 지금 본업이 헝그리앱이잖아요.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그렇죠.
예, 맞잖아요.
메인 방송국이야, 메인 방송국.
메인 방송이잖아요.
맞잖아요.
그러면요. 자, 우리 강현종에게 밀린 우리 강민 씨가 그래도 헝그리앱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새롭게 도입된 시스템, 바발 시스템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주시죠.
아, 봐봐요. 중요하죠.
그쵸.
아, 저 자막에 간민 뭐야.
강민.
<laughs> 멋집의 강민.
나 진짜 못 보다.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뭐 잘못된
<laughs>
예.
화면을 보고 있는데, 간민
예, 어이, 죽이네.
그래요.
뭐예요?
바발 시스템
언제까지
뭐라고요?
좀 얘기 좀 해. 바발 시스템.
강민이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이냐.
그게 뭐예요?
바발 시스템 몰라요?
네.
아, 근데 저희가 게스트 중에서 4주
딱도 안 나오잖아. 좋네.
예.
연속 게스트가 지금 단 한 명도 없었어요.
아, 그래서
그래요.
강민 씨가 지금 처음이에요.
이런 얘기도 솔직히 있습니다. 그
네.
그래요.
게시판에 이렇게 말들이 많은데 강민만 지금 주구장창 4주 연속 나오는 거는 뒷거리가
네.
네.
있는 거 아니냐.
그래.
그러면 맞아요.
이런 얘기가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어요.
얼마나 준비했는지 바발 시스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그렇지.
맞아.
해달라니까요.
헝그리앱에 향한 마음!
바발!
바발이 뭔지!
바바리 시스템이 뭐예요?
바발은 우리 성춘이 형 잘 알거든.
헝그랩에 바발이 있어요.
바발이 뭐예요?
뭐한테 물어보잖아.
바발이 뭐예요?
물어보잖아요. 바발을 몰라요?
바바리 시스템이 뭔데?
헝그랩 와, 대박이네.
아니, 헝그리앱에서 이게 대표님부터 해가지고 쫙 해가지고 그 위에 분들이 밀고 있는 시스템이에요.
예. 바발로요, 다 살 수 있어요.
예.
안 사면 땅은 못 사지만 뭐 그 외에 다른 건 다 살 수 있어요.
바발이 뭐냐 이런 식으로 나오면 곤란한데요.
아, 뭔지 좀 알려줘봐.
열심히 헝그랩 예, 알려주세요, 바발.
아, 그러니까 힌트를 주면은 뭐,
뭘 알아야
역시.
사이버 머니 같은 거죠.
얘기를. 에?
사이버.
아우, 주옥 같다.
달라. 예.
네,
사이버머니?
오, 예.
사이버 머니.
난 돈이 없어요.
아니, 네가 바발을 사라는 게 아니고 그 시스템에서 얘기만
그 얘기가 아니잖아.
네.
해달라고요.
그래요. 헝그랩 활동을 하면요, 여긴 돈이 없잖아요.
네.
바발이 쌓여요. 그럼 그 바발을 가지고 문화상품권도 살 수가 있고 구글 기프트 카드를 살 수가 있어요.
아.
그러면 그걸 돈처럼 쓰는 거죠.
그래요.
그럼 그걸 가지고 문화상품권 가지고 편의점 가서 삼각김밥을 사 먹을 수 있어요.
커피도 먹을 수 있어?
예.
여러분 설명 잘 들으셨죠?
게시판에다 글 남겨야 됩니다.
예, 지금 얘기한 대로만 하시면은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하니까 많이 이용해 주세요.
네.
아, 야, 3주는 더 욕 먹겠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니, 내가 그걸 알아야 설명을 해드리지.
<laughs> 내가 3주는 더 가겠는데. 아, 공부해야 됩니다. 우리 좀
예,
네.
바발에 대해서.
공부하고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사람들은 정말 방송 보신 분은 솔직해요.
네.
우리 그럼 여기도 오늘도 뭐 여러분이 오셨는데 혹시 강민에서 보러 오신 분 계세요?
없죠. 어? 어?
아, 예, 두 분.
네.
예, 그래요.
이렇게 많이 오셨는데 두 분밖에 없어.
정말 예.
<laughs>
저분 지금 입고 있는 티가 옛날에 KT 그 매직엔스 아니에요?
옛날에.
우리 그 선수 때.
지난번에 SK였는데?
예, 그죠?
그래요.
나 선수 때.
약간 그런 선수 때.
봐봐!
그때 제일 좋아했던 게이머 강민이에요?
맞대잖아요.
강민이에요?
그건 아니죠.
박정석?
홍진호.
예.
강요하지 마, 자꾸.
임요환, 최연성, 박용우,
아.
박용우.
박정석,
예. 그럼
아.
강민, 조용호,
8명 중에 1명이네요.
그렇죠.
예, 8명 중에 1명.
네. 특별하진 않다.
와, 부럽다.
네.
8명 중에 1명.
특별하지도 않고 얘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 얘기했어.
그래요.
박용우.
동급.
<laughs> 그렇죠, 그렇죠.
SK텔레콤에 박용욱이 있다면 KTF는 강민이다.
결승전에서 개박살 났잖아. <laughs>
숨도 못 쉬었잖아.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리고 은퇴한 거죠.
휴지 없어요?
예.
<laughs> 다섯 번째 내 이름을 언급했어.
그래요. 8명 중에 5번째.
그래, 너는 그 정도.
저분 저 옷을 왜 입고 오신 거죠? <laughs>
예, 그래요. 자, 그래도 우리 강민을 사랑해주신 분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요.
그럼요, 많죠.
네.
자, 그분들을 위해서 그러면은 어떤 방송 만들겠다. 자, 고정으로 좀 나오시니까 좀 한번 해주시죠.
공약.
아, 열심히 해야죠. 어떤 방송을 제가 뭐 만들기보다는 예, 저 열심히 해서 겸손하게 겸하게 받아들여.
아유, 어떡하지, 얘? 아니, 어떡하지? 아, 야, 어떡하지?
뭘 어떻게 이 사람아. <laughs> 어떻게 하기를.
아, 좀 거창하게 얘기해봐.
뭐, 아니, 뭐.
아니야.
아니야?
그냥 열심히 하는 거.
천천히 보여줄 겁니까?
예, 열심히 하는 거 말고는 다른 길이 없어요.
예.
네.
아니, 너무 진부하지 않나요?
그러면 너무 뻔해요.
네.
저는 이거 뻔해서 살 수가 없어요.
아니,
언제까지 그렇게 뻔하게 살 거야?
여기는 세렝게티라고요.
네 번째 나왔는데 뭘 맨날 똑같은 걸 시켜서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좀
맨날.
아니,
다른 걸 시킬 때도.
예.
박상현이 오죽하면 이걸 매주 물어보겠니?
그러니까 이제는 마음가짐이 됐나를 지금 확인하는
오죽하면.
그래.
거예요. 어떤 거 어떤 느낌인지 모르세요?
모세.
나 정말 미치겠네.
아, 화났네. 얘가 화나면 말이 꼬여요,
예.
네.
상현이가.
그래요.
<laughs>
열정 있죠?
아니.
에너지 불타오르죠?
아니, 맨날 다음 주에 보여준다. 그 다음 주에 보여준다.
맞아요.
천천히 가겠습니다. 맨날 이런 얘기만 뭐 언제 출발하는, 언제 시동을 거는 거냐고요.
맨날 간다는 얘기만 해.
네.
예, 완전 간민.
그러니까.
근데 요즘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예.
못 갈 수도 있겠더라고요. <laughs> 저는 무조건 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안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좀 마음속 깊숙하게 하고 있어요.
그래요? 예. 그 엎어지는 걸 한번 느껴봤을 때 사람 뭔가 여기서 뭔가 욕구가 차오르잖아요.
자꾸 짜내지 마요, 좀.
없어요, 그런 거?
자꾸 안에서 자꾸 짜내지 마요.
<laughs> 없어, 그럼? 그 뭐 그냥 물 흘러가는 대로?
네.
예, 알겠습니다. 평창수 같은 삶을 사세요, 그냥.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use map을 도전하고 있는데
네.
네.
요즘에 우리가 너무 잘 되고 있잖아요.
좋죠? 네.
예, 매우 좋고 강현종 씨가 있으니까 이게 너무 약간 시너지가 좀 발휘가 되는 것 같은데.
아, 좋죠. 아주 좋지. 네.
아, 근데 지난주에 우리 실패했잖아요.
예.
예.
실패했어도 그런
예.
아니, 시너지가 있었잖아요, 같이.
글들이 많더라고. 그래도 강의장이 나와서, 예.
시너지? 근데 이번 오늘은 강의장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역할을 우리 미니가 이제 조금씩 해도
예.
해줘야죠.
괜찮지 않느냐. 그리고 얘가 지난주에도 중간중간에 좋은 얘기 많이 했었는데 묻혔어.
근데 얘는 약간 스타일이 강의장은 뭐 팀을 생각하는 그런 스타일인데 얘는 약간 좀 혼자 캐리하려는 이런
아, 개인주의긴 하죠.
자기 말이 다 맞대.
혼자 욕심이 좀 많은 스타일이라.
예.
그렇잖아요. 자기 말이 다 맞대.
예. 예.
형 마치 뭐 먹잇감을
나도
난 지금 많이,
기다렸다라는 식으로.
그 생각했어.
나는 그래도 난 막 먹잇감을 지금 내 찾는 게 아니라, 어?
아니, 형이 아니야.
그 이분은 찾았어요, 차문영
아니,
자기 마음을
씨를.
그게
저
들켰거든.
아니라,
구석에서 요러고 보고 있다가 성춘
찾았다고.
아니야.
형이 한 10분을 기다리고 있다가, 좋아.
그게 아니라니까.
그래?
이게 너무 광민을 공격을
저 봐요. 개인주의. <laughs> 이렇게.
예.
하니까, 이게 아니야. 너무 공격을 하니까, 어?
형, 지난주에 진짜 형 때문에 진짜 개망했잖아요.
뭘 개망해.
뭘? 저글링 내려가야 되는데 다시 올라왔잖아.
한 건 했지, 이 형도. 한 건 했지.
크게 했잖아.
근데 얘는 약간 눈칫밥 오래 먹어가지고 우리가 가만히 닥치고 있으면 그냥 가만히 입 다물고 있거든요.
예.
<laughs> 근데 얘는 안 그래. 얘는 좀 자제를 시켜야 돼.
예.
물론 잘할 땐 좋아요. 근데 내가 아니다 싶을 때는 좀 자제를 해줘야 됩니다. 팀을 위해서.
예.
해줄 수 있어요?
형 좀 잘해요, 좀. 형, 대현이 형.
아, 근데 대현이 형이 나는 이제 우리만큼, 우리 좀 그만 죽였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형
예.
예.
자꾸 자꾸 그래.
아, 저는 정말
잃을 게 없어요.
아,
바닥입니다. 이분은 절벽이에요, 인생이.
바닥입니다.
그게 진짜 바닥이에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맨날
예.
네, 맞아요.
다 버릴 생각으로 하라는 거구나.
네, 맞습니다.
그냥 이분이 있는 그 위치가 그 지옥이에요.
네. 네.
네.
예,
막장,
다 없다고 생각,
지옥.
막장.
그래, 막장 맞아요?
불구덩이.
네, 없다고 생각하고 해야 돼요.
막페이지.
여러분 다 그런 마음들 아닙니까?
다 버릴 생각으로
네.
예.
네.
하되 다 버릴 시기가 오면 다 버리고 떠나라. 이런 마인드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야?
떠나진 않아요.
무슨 말이야, 이게?
뭔 소리야, 그거.
나보고 떠나라는데?
지금요, 떠나진 않아요.
질문한 거야?
아, 나한테 해주는 얘기를 여기서 얘기한 거예요.
질문한 거예요? 떠나래요?
떠나라.
아, 이분이 떠나래요?
아, 떠나라고, 저 형 보고?
마음을 비우고.
아, 떠나라고 그랬어요? 강림 떠나라고?
아, 마음을 비우고 떠나래.
전 지금 처음 들었습니다.
그래요? 아니, 잠깐만요.
네, 도대체 이게
아, 형.
아니,
형 연기 잘해.
뭔 소리인가요? 네.
잠깐만요. 그럼 누가,
네.
저 특유의 표정 있어.
제 연기 말고 연기 나와.
말도 안 되는 표정 있어.
도대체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예, 중화동 발연기라고.
그러니까 형 연기
<laughs>
예.
잘한다.
이게 과연 무슨 얘기인가요, 저는?
형 연기 잘해.
아, 이 형 진짜, 이
네.
그래요.
형 뮤지컬 했어야 됐는데, 우리 대현이 형.
아, 형 진짜 연기 잘해.
아,
아, 이건 이런 그 남을 이렇게 헐뜯고 뭔가 이렇게 와해하고 이런 거 말고요. 저희는 다 하나가 되는 이거 콜라보로 한번 보여주자 뭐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요. 그래, 우리가 하나같이 지금 봄이잖아요.
네.
새로운 봄.
아,
네, 새로운
뭔가
헐 뜯을 것도 없어.
봄입니다.
헐 뜯을 것도.
새롭게 시작하는 봄에 우리가 얼마나 더 많은 이 즐거움을 좀 만들어낼 수 있을지 그게 포인트라고요.
네. 아, 그럼 이렇게 갑시다.
봄에.
우리가 막 우후죽순은 뭐 네가 해 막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딱 하나 정해서 그 순간만큼 걔한테 오더를 줍시다.
예. 그래요.
오더 중요하잖아요.
오늘 믿어볼게요. 봄이면 춘,
봄춘.
춘한테 가자 오늘.
성춘,
오늘.
춘.
봄춘.
네.
춤에 봄에 이룬다.
네.
야, 그렇죠.
임성춘.
춘.
얼마 전에 입춘 지났거든요, 입춘.
예, 그 성자가 무슨 성? 이룰성에?
이룰성의 봄춘.
이럴성.
봄을 만드는 사람이네.
네.
지금 성춘이 형 표정이 왜 화살이 나한테 와 이런 표정이야.
항상 인생의 봄이다. 아니, 봄춘이에요.
얼마 전에 하나 없앴어요, 프로그램.
예.
아.
문 닫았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표정이 썩 좋지는 않아요.
예.
아, 뭘 내가 없애, 너희들이 없앴지!
정확하게 3년 만에 이제 메인 잡고 3번 했나요?
네. 네.
4번 했나요?
그쵸, 그쵸, 그쵸.
네 번 하고 망했어요.
그 예전에 그
예, 한 달 딱 하고 접었어요.
좌초됐죠.
e스포츠의 그 마이너스의 손이 지금 다시 한번 강림을
그래.
예.
하면서 손을 댄 것만 다 없어지고
야.
예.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프로그램을 할 때는 동료들이 든든해야 돼.
그렇지.
그러니까 동료들 탓이다?
예.
그 누가 제일 문제였어요?
아.
난 얘 옆에 없었으니까.
저 여기 우리 여기 없는 사람이 아니라 누가 제일 문제였어요?
아, 콕 집어서 얘기해 주세요.
뭐 어때요?
네.
저 솔직하게 이야기 나가는데 진심으로 볼게요.
왜? 난 진짜 여기서 진심을 얘기하는지 한번 보겠어.
누가?
아니, 난 근데 여지껏 성춘이 형이랑 같이 방송해가지고 유일하게 망한 게
나는, 네. 네.
그렇죠.
그거예요.
그 누가 문제였어요, 거기?
저는 뭐 망했던 적이 없어요.
아, 형 눈치 좀 보지
중간에.
네.
마.
네.
뭐 정인호, 뭐
솔직히 얘기해요. 누구 때문에?
네.
박상현,
예.
아, 나한테 얘기한 게 있는데.
뭐 유대현, 뭐 이 정도지.
예.
에이, 얘기가 딱 나왔네.
와, 대박이다.
와, 근데 우리 승원이 형이
야, 아직도
예.
와, 오락 프로그램 그렇게 잘하더라고.
그러네.
와, 이게 반전으로 보내버리네.
응.
야, 이렇게
형 요즘에 글 좀
이렇게
보내는구나.
쓰네요.
<laughs> 뭘
보내는구나.
예, 여기 글 좀 써.
말하는 거야?
예.
이게 반어법이라는 거를 이제
그래요. 와, 반어법이
이게
성춘이 형이
나는
반어법이냐고!
야,
진심이라고!
아니, 성춘이 형이 승원이 형까지 묻어버릴 줄은.
반어법을 이렇게 쓰네. 예, 예능에서 반어법 잘 안
네.
와, 기가
쓰는데 간간히 한번
그럼 그 사람이 제일
막히네요.
보네요.
잘했다라는 거잖아요.
예.
그 사람이야?
예.
그러면은 그거를 <laughs> 성춘이식으로 풀이하면 그 사람이만 없었으면 대박이 났다 뭐 이런 얘기네요.
예. 그래요. 뭐 어때요,
예.
네.
그러면요.
아, 승원이 형 존경합니다.
<laughs>
아.
이것도 존경하는 게 아니라 그지 같다는
아, 승원이 형.
이거는 예, 의미가
그렇죠.
아,
얘기예요.
없잖아요.
좋다고! 사랑한다고!
승원이 형 정말 거지 같네요라는
반어법! 야,
다시는 만나지 말자
뜻이에요.
야 반어법 진행.
예.
이런 얘기죠. 예.
야,
그럼 몇 마디 더 해보세요, 영상 편지.
예.
영원히 모시겠습니다.
앞으로 보지 말자는 거죠.
영원히 보지 말자는 거예요.
영원히 보지 말자.
야, 앞으로 보지 말자는 거죠.
와, 대박이네요.
아. 형, 그걸 거꾸로 얘기해야 돼, 지금.
반어법 진행.
지금 분위기가
야,
너 때문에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그래.
뭐 이런 거죠.
그래 그렇게 해야 이제
예.
예, 진심이 전달이 되는 거예요.
예.
야, 영원히 안 봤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반어법으로 또
그치, 그치, 그치.
예.
알아듣잖아요.
아, 아무래도 형 때문에 먹고 사는 것 같고요. 앞으로도 많이 챙겨주십시오.
너가 내 밥그릇 다 뺏어갔다. 이런 얘기인 거죠.
그렇죠. 여기다
왜 자꾸 너라고
예.
오지 마라.
그래, <laughs> 형인데.
오면
다시 내 밥상에 숟가락을 올리지 말아라.
내 프로그램 너 때문에 망했다라는 그런.
그치, 그치, 그치. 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그 마음 아마 전달이 될 거예요.
알겠습니다. 예.
왜냐하면 진심은 통하잖아요. 예,
응,
그럼요.
전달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통해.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봄이고 하니까 기분 좋게, 예, 우리가 오늘 use map의 클리어를 좀 해야 되는데 오늘 엄청난 use map이 좀 기다리고 있어요.
네. 아, 저도 놀랐습니다, 이거.
예, 업그레이드가 됐대요.
진짜?
예, 약간 업그레이드가 돼서 새로운 버전으로 저희가 경기를 할 수가 있대요.
뭐?
아, 요즘에도 밸런스 패치를 합니까?
예, 밸런스 패치를 직접 하신 분
아, 이 형 근데 침이 입술
네,
계세요.
밑에 묻어있어.
네.
건강해서 그래.
아, 침이.
예, 침이 좀 많아요, 되게. 예, 그래요.
그래요? 네.
예.
그런 얘기 있잖아. 박상현 침이 여드름도 치료한다 이런 얘기 있어요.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 고쳐드릴까요?
말할 때 얼굴 이렇게 대주라고.
예.
아, 제가
<laughs>
아니, 눈이 잘 안 보여요?
아,
말씀하세요. 제 침 한 방이면, 예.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닙니다. 제가 수차례 맞아봤는데
예.
예.
피부 되게 좋아졌어요.
옆에서 아, 뭐요?
제 침 맞고.
제 피부가 얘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피부 윤기 봐. 아니, 대현이 형 윤기 봐. 예, 거의 수분크림 효과가
잠깐만요, 아니에요.
네, 저는
아니,
있거든요. 상현이 침이.
원래는
예, 눈썹이 자랐잖아요, 이분이요.
예.
제가 원래 배옥 같은 아기 피부의 대가였는데 얘랑 방송하고 나서 이렇게 된 거예요.
침을 맞고. 예. 그래요.
<laughs>
아니, 뭐 얘 침이 염산이야?
우리 임성춘 씨.
<laughs>
임성춘 씨.
여드름 고쳐드릴까요?
방송이 이렇게 더러워요, 방송이.
아니, 예.
아.
정인호 씨도
야, 저 여드름 큰 거 하나 있는데 정이 한번 고쳐줘.
그래, 여기다 한번.
기가 막히죠.
아, 싫다고!
저거는 제가 저거는요 3분이면 고쳐요. 저 여드름은요.
3분? 야, 괜찮네요.
예. 원하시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됐어요. 저 부인께 많이 드리세요.
아, 너무 이거.
왜 나한테 줘?
아, 역시 멘트가 너무
<laughs>
아,
아, 이거 어떻게 받으라고 이렇게
에로틱해.
아, 왜 어떻게 부인이랑 뽀뽀한다는데?
던지나요? 아, 이걸 어떻게 받으라고 이렇게
너무 이건 진짜 너무
아니
던지나요?
신은 부인께 많이 드리라는 얘기가 무슨
이런 알이 꽉 찬 멘트 하지 맙시다.
아,
차보경
아.
말씀이세요?
씨 이후에 좀 사람이
네.
네.
되게 약간 동물이 됐어요.
네, 짐승이 됐어.
아니, 부부끼리 뭐, 아니, 뽀뽀도 할 수 있고 애도 낳아야 될 거 아니야?
짐승이네.
애 안 낳을 거야?
아니 근데 그거는 저의 사생활이잖아요.
아.
제 사랑은 저 안에서 제가 보듬고 싶은데 왜 자꾸 남의 사랑에 그렇게 침을
네.
그 침
뱉으세요?
아니요.
얘기해서 또
뭘 지금
아니, 심한 말 하셨죠.
애기까지
네.
그러니까요.
당연히 와이프한테 침을
실수했어. 아.
맞아요.
뱉으라니요. 그건 아니죠.
네.
그게 말이 됩니까? 침 뱉으라고 와이프한테.
아이.
그리고 이쪽이 부부관계가 좋고 나쁠 수도 있는 건데 그걸 네가 이렇게
할 말 있죠. 왜? 왜 그러세요?
안 좋은 거 같으니까 그러죠.
아니 거기 차보경 씨나 신경
아, 그러면 그 되게 이게 되게 큰
아, 또 부부관계가 또 안
쓰세요.
실례예요.
좋다라고 얘기를 해요. 또.
아, 그만하시네.
아,
정말.
아, 임성춘.
예.
정말.
아니 그렇게 막하게 있기에요?
에이.
뭘 막해요?
아니 있는 걸 다 꺼내 들어요?
지금쯤은 애가 셋은 있어야지.
아,
아, 이거 알지도
진짜.
지금 뭐
가족 건드지
못하면서 막 얘기하네.
아, 마흔이 넘은 것도 아닌데 어떻게 애가 셋이
말아요.
야, 너 막 얘기하네.
어떻게
그래요.
결혼 나오면 다 나오는 줄 알아?
아이.
맞아요.
내가 그냥 결혼할 때 봐봐. 혹시라도 내가 하게 되면은 아주 그냥 무한 증식을 내가 하는 거지.
아 되게 군단 숙주 같아.
아, 진짜.
아 짜증나.
진짜.
아 저 식충
성춘이 형.
아, 약간
같아.
왜?
아 짜증나.
그 햄스터 같이.
아 나 소름 돋았어.
네.
햄스터.
햄스터가 몇 달 지나면 진짜 엄청나게 번식하거든요.
아,
그렇죠.
임성춘 햄스터설이냐?
애들, 어?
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뭐 자기 자식 낳는데 뭘?
제가 두 마리로 시작해서 햄스터 가지고 30마리까지 만들어 본 적이 있어요.
예. 금방 하죠, 저 형은.
아 누가 누군지도 몰라요 나중에는.
예. 햄스터와 경쟁하는 임성춘.
예.
역시
그쵸?
짐승이었어.
와 대박이다.
의장왕, 의장왕, 의장왕.
그죠?
아니 무슨 뭐 결혼도 하기 전에 무한 증식을 하겠대.
짐승이었어. 네.
아, 대단하다.
누구랑?
결혼하고!
결혼 전에는 조심해 주세요. 결혼 전에는
그러니까.
아, 너무 근데 이거,
그러지 마시고.
아, 정말. 저기 전라도 남원에 숨긴 애 몇 명 있다는 소문도 있어요, 저요.
너무 이거 비윤리적입니다. 예.
예. 이동.
아, 너무 막 가지 마. 좀 정말.
아, 있어, 있어,
아, 숨긴 애가 어디야. 좀 막 가지 마요.
아, 있어, 있어.
하여튼 그래서 여러분 저 몰라요.
너 모른다? 여기 헝그리앱에 진짜 어떤 모르는 여자가 애 이렇게 손잡고 올 수도 있는데 진짜 모르는 거야.
아, 제발 좀 그러지 마.
아니, 모르는 거야, 저요.
예.
아니, 진짜로.
형 왜 그래? 애가 어딨다고.
예.
이거 다 모함인 거 아시죠?
무한증식.
모함입니다.
무한증식.
뭐야?
무한증식.
정말 대박. 아니 와.
그리고 저 옆에 햄스터.
그래서 나는 오랜만에 우리 성춘 형이 사자성어 쓰는 거 봤어요.
햄스터. 뭐라고 썼어요?
30년 무한증식.
아, 저게 사자성어였어, 저게?
무한증식.
예, 그렇죠. 다 한자잖아요.
무한 증식이?
한자는, 아니, 그럼 뭐, 무한궤도도 그러면은, 야, 사자성어냐?
예, 그래요. <laughs> 아니, 한자어로 써서.
야, 동방불패도 사자성어야? 한자는 사자성어야?
아무래도 하니까, 예. 동서남북도. 아니, 그 정도로 역시 지식인은 좀 많이 달라요.
아,
아.
네.
그러니까 그냥 강민이니까 괜히 이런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그냥 조용히 있는 게
아,
누가 했어?
조용히 있는 게 최고야.
누가
자,
나한테 그래요.
시작했다고! 네가 시작했다고!
햄스터 20분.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이거 짚고 넘어가야 돼.
야, 나보고 뭐.
내가 몰려.
아, 진짜.
이게 네가 갑자기 진행하고 있는데 침을 튀긴다는 소리를 하면서 이게 증식된 거 아니야?
아니 얘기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맞아.
침 한 방울이 무한 증식이 된 거라고.
침으로 갔다가 햄스터로 끝났어요.
아니
대화가 침으로 갔다가 무한정식으로 끝나가지고 아, 형 되게 똑똑하네.
아니 나 뭐 침 얘기도 못 하는 거야.
너 때문이라고.
아니 <laughs> 나한테 그래.
와, 진짜 대박이네.
조용히 하고 있어 이제.
내 탓이에요 이게?
예, 그래요. 그러면요, 우리가 오늘 기분 좋게 이 분위기 좋잖아요?
아,
네.
봄의 기운을 받아가지고, 춘의 그 기운을 받아가지고, 오늘 한 마리만 막아라.
네. 막아야지. 이거 재밌는 맵이에요.
예, 이 use map을 한번 클리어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우리 막내가 전체적으로 이제 맵 브리핑을 해주시는 거예요.
한 마리. 막내. 딱 느낌 오잖아.
예, 한 마리만 막아라.
저 게임 제목 있잖아.
어떤 게임이겠어요?
딱 봐도 알잖아. 느낌 오잖아.
느껴지지 않아? 한 마리가 막 와요.
한 마리만 막으면 되겠네요 우리가.
예, 어떤 게 와요? 기가 막힌 게 와요.
큰 게 오겠네, 큰 게.
큰 게 오는데 그거 어떻게 막아야 돼요?
부비적 부비적 되면서 막아야죠.
오!
네? 오케이?
오, 예, 그리고, 또 뭐?
오케이? 네. 그렇게 막으면 이기는 거예요, 계속.
야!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포인트 하나 있잖아요.
와! 포인트 하나, 뭐?
딱 중요한 거, 딱 하나.
느낌,
뭐가 있어야 돼.
딱, 자, 그거, 지금
하나, 포인트 하나만 더, 좀만 더,
뭐가 있어야 돼.
지켜야
지금 있는
좀만 더.
돼, 지켜야 돼.
거.
지켜줘,
우리가 지켜야 돼.
그거, 머릿속에 생각한 거, 그거.
뭘로?
우리가 지켜야 돼, 그거를.
그러니까 뭐를.
어떻게, 뭘로?
야, 미나 그래도 손 이렇게 하지 말자.
아.
약간 좀 더러웠어.
아, 여기 이상하다, 여기.
아니.
아니!
야, 그만하자.
아니,
아니,
아이,
진짜.
나 왜 그래?
야, 여기는 무슨.
나 진짜 순수하게.
진짜 우리 코드라 상현아.
지켜. 아니, 나 진짜
왜 그러냐면,
상현아.
미치겠네, 진짜.
아니, 나 진짜.
아니, 손을 내가
야,
아니, 잠깐만.
지키자고, 이거를.
하지 마. 야, 손 치지 마!
아니, 나
아, 약간 너무 창피해서.
아까 누가 제일 문제라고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왜
아니,
야,
자꾸 막.
내가 옆에서, 내가
너 언제까지 더럽게 살 거야?
아,
아, 진짜 미치겠네. 나 진짜 돌아버리겠다.
옆에서 봤는데, 봐봐라. 한 놈만 막으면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막을 건지 물어봤죠. 그러니까 얘가 이랬어요.
하지 마!
부비적 부비적 막으면 되죠.
야, 하지 마!
그러니까 나는 약간, 이건 좀 아니지 않나.
그만해! 아, 그만해, 제발.
아무리 우리가 라이터에 가도 이건 좀 많이 간 거 아닌가 생각이 든 거죠.
아, 제발 그만.
아, 이게 왜 손을
아,
아, 하지 말라고.
막자. 나 도대체 미치겠. 이게 왜 이래, 사상이, 이 사람들이?
너 때문인 거야 그게. 가만히 그냥 말하면 되는 거잖아.
아, 정말 미안해.
아니, 이 사람들 왜 그래?
아.
말 좀 안 걸어줄래?
사상, 아니, 사상이 왜 이러는 거야, 사람들이?
아니면 얘네 저기 게임 시작하면 그때 부르죠. 아, 우리가 많이 이게 그레이드가 낮아질 것 같으니까.
아.
얘 마이크를 빼야 돼.
아니, 내가, 아, 나 진짜.
야, 도대체 어떻게 살았어?
아, 제가요, 뭐 잘못한 거예요?
그동안 어떻게 산 거야?
아, 이거 잘못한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시청자가 안 좋아하면 하지 말아야죠.
이제 얘기해 보세요. 아니, 이거 지금 시청자가 안 좋아하는 거예요?
아, 좋아.
아니, 나는 그게 아니라
아, 가만 손 좀 가만히 있으라고.
얘 묶어놔야겠네.
나는 순수하게 막,
묶어놔야겠어.
알았어. 막는다는 거죠, 그게. 그러니까 마치
아니,
아니,
망치가 못을 치듯이.
막는 걸,
자연스럽게 그
예, 약간 한 마리만 막아라죠. 하나 유닛 지나가는 거 때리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어디에 대해서
아, 두더지 패듯이.
이게 리버예요.
아니.
아, 리버 패는 거구나.
이 리버를 때리는 거예요, 여러분.
아, 네.
예, 그래서 한 마리만 막아라.
사람이 어디에 대해서 그러니까 열정을 가지고 얘기를 하면 자연스럽게 몸동작, 제스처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예.
그럼 아니요, 자주, 그러니까
아, 그게 원래 자주 나오는 제스처예요? 예.
어디 가서 그걸 저 어디 가서.
아니지, 내가 아니지, 그러니까 내가 어떤 동작을 내가 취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거지.
자연스러운 제스처.
왜냐하면 그 얘기에 빠져들고 있으니까
어?
아, 나도
예.
막아야 된다라는 이런
모르게!
아, 비니.
얘기에 빠져들고 있으니까 거의
나도 모르게 하는구나, 나도 모르게.
와.
내가 어떤 동작을 취하는지도 모르게
형이 잡아준
야.
그 얘기에만 딱.
거야.
야, 역시 진짜 최고의 전문가네요.
잡아준 거야. 그래서 손을 내려놔라. 이렇게 얘기한 거지.
아, 좋다.
야.
근데 여기서 더럽게 흘러가는 바람에 <laughs> 같이 더러운 방송이 돼서
예.
그 뭐 물론 근데 저도 물론 그거를 눈치채지 못했는데
아, 너무 격렬했어. 예, 예.
나는 전혀 상상하지,
우리 정인호 씨가 기가 막히게
네.
나 전혀 상상도
잡아내더라고요.
아니, 의외로 이렇게 두 분이 되게 잘 맞네요.
못했어요. 난 상상을 하지도 못했어.
네.
제가 왜냐면 여러분들은 못 들었을 수도 있지만
네.
예.
음.
4분의 3박자로 엄청난 소리가 같이 들렸잖아요.
아.
마치 폭주기관차 칙칙폭폭.
그래서 이거 예, 그래서 이건 좀 잡아줘야겠다 손을.
오.
그래서 제가
어.
아니 칙칙폭폭.
그만해라.
어.
좀 싼티 난다. 요 얘기를 해준 거죠.
네.
제가 잡아준 거죠.
아.
약간 그 전문 용어로 약간 짜춘다라는 <laughs> 그런 전문 용어가 있잖아요.
이게 점점 빨라지고 있었어요. <laughs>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괜찮아요.
그래요.
잘하고 있어요.
그러면요. 자,
네.
야, 이거 진짜 무서운 방송이에요?
우리가 예, 일어나서 우리가 오늘 한번 같이 게임을 한번 해보는데 저희가 여러분들
아무튼 막읍시다. 한 놈 막아야죠.
이야.
저희가 좀 준비한 게 좀 있습니다.
음.
저희가 시작하는 데 있어가지고 저희 얼굴만 보면은 좀 약간 우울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화이팅과 동시에
또 있어요?
아, 손을 계속 뻗어.
엄청난 분이 영상으로 나와요.
아, 진짜요?
예, 여러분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어, 누구?
아, 참, 나 성춘 형 손 밑에는 안 되겠어.
아, 나 매너네요. 매너 이거.
잠깐만, 예, 그래요, 해요.
<laughs> 괜찮다, 이거 괜찮다.
형 해주세요. 자, 우리 그럼 강민 씨가,
막내가 해야지.
네, 뭐라는 건데?
네, 강민 씨가 한번 외쳐주시죠. 그냥 우리 어떻게 시작할지 게임 어떻게 하자.
파이팅!
자, 황무도!
형무도.
리타! 뭐야, 왜 안 해?
화이팅! 형무도 하라, 형무도만 해.
예.
그래요. 황무도!
리턴!
파이팅! 뭐 이렇게 뜸들이면서 해.
파이팅! 뭐야?
네, 채널 고정이요. 영상 나갑니다. 예피디, 너무 낙심하지 마.
약속했잖아. 멤버들 다 모아오기로.
나도 최선을 다했다고!